안녕하세요. 메이드의원 원장 이수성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건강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면서 몸매에 대한 관심도 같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지방 흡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 흡입이란 몸매를 교정하는 목적으로 인위적으로 정상적인 지방을 흡입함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부위에 볼륨을 감소시켜 그 부위의 미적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방법입니다. 지방 흡입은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지방을 제거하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지방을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방 흡입을 원하는 부위에 tumescent라고 하는 특수용액을 주입하고 tumescent와 함께 지방세포를 빼주는 작업을 지방 흡입이라고 합니다. 다이어트는 우리 몸의 전체적인 지방량을 감소하는 그런 방법이고, 지방 흡입은 우리 몸에서 일부분에 한정해서 지방을 제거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지방 흡입의 목적은 단순히 지방이 많은 곳에서 볼륨을 줄이는 역할만 할 뿐이지, 우리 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소량의 지방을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다이어트의 효과는 극히 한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지방 흡입을 하는 경우 복부에서 지방을 흡입하는 것은 몇백 씨씨에서부터 사오천 씨씨까지도 빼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의 지방을 제거할 수 있지만, 지방의 무게는 일 리터에 칠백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사오천 씨씨의 지방을 제거하더라도 겨우 몸무게의 감소는 이, 삼 킬로그램에 불과하게 됩니다. 하물며 지방 흡입 후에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체중 감소 효과는 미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만인 경우는 흡입하려고 하는 지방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수술의 리스크가 굉장히 증가하게 되고, 그만큼 수술하는 의사들도 수술할 때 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서 되도록이면은 다이어트로 지방량을 충분히 줄인 후에 수술하는 게 환자한테도 안전하고 수술하는 의사도 예쁜 몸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을 발휘할 수가 있죠.
지방 흡입이라는 거는 지방 세포를 줄이는 거긴 하지만 우리 사람이 갖고 있는 지방 세포는 세포 하나하나가 얼마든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지방에 상관없이 다시 살이 찌게 되면 지방 세포가 볼륨이 증가하면서 그 부위가 비만이 다시 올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생리적으로 우리가 지방을 줄이는 거고, 수술은 인위적으로 줄이는 거기 때문에 훨씬 다이어트가 우리 몸한테는 덜 피해를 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먼저 하시는 게 더 우리 몸한테는 유리한 방법입니다. 이제 전체적인 비만인 분들은 다이어트가 훨씬 유리하지만 부분적으로 몸매가 불균형이 있으신 분들은 흡입 수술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런 경우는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그 부위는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아랫배라든가 승마살이라든가 뭐 애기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특수한 부분만 찌신 분들은 다이어트보다 흡입 수술을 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시술이든지 간에 수술은 제일 마지막에 선택할 상황입니다. 본인이 비만이거나 몸매에 불만이 있더라도 먼저 충분한 다이어트와 운동으로 해결해 보시고, 그래도 교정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병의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이드의원 원장 이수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